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BJ후얍입니다. 어, 오늘은 이건 메이플스토리 투인데요. 일 주년 이벤트 요거 액션 페스티벌 카드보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엇이냐고요? 이렇게 일 주년 이벤트 접속을 하면요, 그 일 주년 코인을 받습니다. 요거를 세 개를 사용해 갖고 어, 이 카드를 무작위로 세 개를 고르게 되는데, 고르면 이 아이템 중에 하나가 나오게 됩니다. 아, 세 개가 나오게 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지금 있는 코인의 총 수는 백육십이 개입니다. 자, 도전 섞기. 자, 이렇게 골라보겠습니다. 아이고, 물약 필요 없어요. 다시 한번 갑니다. 섞기. 남자라면 지주있게 똑같이 고릅니다. 오케이, 오닉스 결정 좋아요. 다시 섞기. 한 번 더 똑같이 갈게요. 탁, 탁, 탁. 붉은 별이랑 오닉스 좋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슬라임 반지, 머리핀, 탈것 뭐 이런 게 나와야 되는데 다시 한번 갑니다. 이렇게 갈게요. 아우, 섞기. 오닉스는 나쁘지 않습니다. 탁, 탁, 탁. 케이크 나빠요. 다시 한번 탁, 탁, 탁. 네, 푸딩도 나빠요. 다시 갑니다. 턱, 턱, 턱. 아, 물약 상당히 잘 나오죠. 다시 갑니다. 땅, 땅, 땅. 오닉스 케이크. 오닉스 좋아요. 다시 한번 일, 이, 삼 갑니다. 슬라임은 무지 안 나오네요. 다시 갑니다. 섞기. 하나, 둘, 셋. 아, 역시 푸딩 나왔고요. 슬라임 더럽게 안 나오죠. 다시 한번 갑니다. 탁, 탁, 탁. 네, 레드 크리스탈 버리세요. 다시 갑니다. 탁, 탁, 탁. 푸른별 항아리 별 오십 개 괜찮습니다. 다시 갑니다. 네, 케이크. 다시 가겠습니다. 탁, 탁, 탁. 크리스탈 파편 괜찮아요. 어, 이거 소지품이 꽉 차는데 다시 진행할게요. 이번에는 이렇게 갑니다. 어, 푸른별 항아리 괜찮습니다. 다시 섞어요. 윗줄 세 개 갑니다. 탁, 탁, 탁. 아, 좋아요. 푸른별 항아리. 맨 밑줄 세 줄 갑니다. 일, 삼, 오. 아, 좋지 않아요. 자, 네 번째 줄 세 개 갑니다. 일, 삼, 오. 블루 크리스탈 버려요. 다시 갑니다. 세 번째 줄 이, 사, 오 갑니다. 오닉스 결정 괜찮습니다. 어, 다시 갑니다. 네 번째 줄 이, 삼, 사 가요. 나빠요. 자, 세로로 갑니다. 세로로 일, 삼, 오 갑니다. 아, 나빴습니다. 나빠요, 나빠요.
첫 번째 줄 세로로 일, 삼, 오 갑니다. 아, 슬라임 더럽게 안 나오는군요. 자, 세 번째 줄 세로 일, 삼, 오 갑니다.
더 이상 가질 수 없어.
다시 갑니다. 두 번째 줄 세로 일, 삼, 오 갑니다. 아, 나빠요. 상당히 나빠요. 자, 이번엔 이렇게 해볼까요?
소지품이 꽉 찼어.
오, 액션 스키브 날아라 슬라임 괜찮습니다. 이건 괜찮아요. 아주 이득이죠. 음, 아주 좋아요. 자, 다음 이렇게 갑니다. 탁, 탁, 탁. 푸른별 항아리 좋고요. 나쁘지 않아요. 자, 이번엔 이렇게 갑니다.
소지품이 꽉 찼어.
아, 물량 나빠요. 다시 갑니다. 하나, 둘, 셋.
소지품이 꽉 찼어.
오닉스 결정 괜찮고요. 다시 갑니다. 음, 물량 나빠요. 다시 갑니다. 크리스탈 파편 백 개 나쁘지 않고요. 십만 매소죠. 아, 나빠요. 아, 물량만 삼 연타예요. 어, 나빠요. 오, 대구대구 슬라임 탈 것이죠? 나쁘지 않아요. 좋습니다. 오닉스 결정까지 나왔고요.
소지품이 꽉 찼어.
자, 다시 갑니다. 어, 붉은 병아리랑 오닉스 오백 개 괜찮습니다. 오닉스 오백 개 붉은 병아리 괜찮아요. 좋아요. 다시 가볼까요? 음, 나쁘지 않고요. 음, 나빠요. 다시 갑니다.
소지품이 꽉 찼어.
나쁘고요. 이제 슬슬 고갈될 때가 됐는데 나빠요. 다시 갑니다. 오닉스 오백 개 좋아요. 어, 좋지 않은 결과입니다. 어우, 상당히 안 좋아요. 아따, 물약 엄청 나오네요.
소지품이 꽉 찼어.
아, 이거 물약만 나오네요. 다시 갑니다. 어, 괜찮게 나왔어요, 이번에는.
더 이상 가질 수 없어.
자, 이렇게 얻었고요.
새로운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일단 꺼볼까요? 코인 열다섯 개, 다섯 번만 더 하겠습니다. 섞기. 닭, 닭, 닭.
더 이상 가질 수 없어.
음, 나빠요. 네 번 남았죠? 섞기 갑니다.
더 이상 가질 수 없어.
음, 좋지 않아요. 슬라임 아이템 하나만 더 얻었으면 좋겠는데.
더 이상 가질 수 없어.
음, 두 번 남았습니다. 아, 나쁘고요.
아, 이제 없네요. 아, 이렇게 결과 나왔고요.
새로운 팔찌가 도착했습니다.
한번 결과를 볼까요? 일단, 일단요. 빨빨면 버리고 상점 푸른별은 일단 다 써줄게요. 푸른별, 푸른별 다 쓰겠습니다. 푸른별 다 썼고요. 붉은별도 다 쓰겠습니다. 음, 나쁘지 않고요. 자, 얘도 버리고. 자, 그러면 우편에서, 아, 이런 물약은 받기 싫은데 일단 온 거니까 다 받아주고요. 어, 요 스키북 괜찮습니다. 배울게요.
새로운 스킬을 배웠어.
배우고 정정. 물약이 어마어마합니다. 나 스키북 말고 또 하나 대구대구를 뭐 탈 거 얻은 거 있었는데, 탈 거. 아, 여기 있다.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새로운 스키북도 한번 보고요. 자, 살짝 보여드리면요, 이렇습니다. 자,
여기선 할 수 없어.
나가서 보여드릴게요. 오, 어, 귀엽네요. 그냥 앞으로 전진하는 거네. 얘는 조금씩 올라가면서 앞으로 전진하는 용도고요. 다음은 탈 거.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널어져 널어져. 네, 이런 용도입니다. 자, 그리고 네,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얻었네요. 나쁘지 않은 결과라고 생각하고요. 푸른별이랑 붉은별을 꽤 많이 얻어갖고 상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노력하는 BJ후얍이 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